아, 나 너무 큰일 나가지고 방송 접어야 될 것 같은데, 내가 방송적으로 논란이 생겨서 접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테러 당해서 접게 되면요, 여러분들. 버추얼로 바꾸고 님들한테 몰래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님들한테 몰래 알려드릴게요. 아, 님들아, 저 여기로 피신했어요. 여기 보러 오시면 됩니다. 아, 근데 옥슈는 언급 금지예요. 이제부터 아시겠죠? <laughs> 이제부터 옥슈는 언급 금지예요. 구독자 전용 디코에다가 올려둘게 내가. 구독자 전용 디코방에다가 내가 그 농작물이라고 불러주세요 앞으로. <laughs> 그리고 다른 걸로 환생하는 거지. 그러면서 이제 환생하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거 아니야. 버추얼 막 캐릭터 만들려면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의견을 구하는 거죠. 여러분들 제 버추얼 캐릭터는 어떻게 생겼으면 좋겠어요? <laughs> 아, 머리색은 뭘로 할까요? 헤어스타일 뭐가 좋으세요? <laughs> 그러는 거임. 이제 막 그 구황작물, 그 농작물 1로 이제 속칭해버리고. 옥수수밥 맛있는데 혹 채팅창에 옥수수 밥이라는 말을 금지어로 할게요. <laughs>